안녕하세요. 한국제관협회 회장 진주식입니다. 본인은 제관사, 배관사, 용접, 취부, 사상, 조공, 보온, 설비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업체 필요한 업체장에 뭐 필요한 사람을 인원을 전담센터로 운영하고 있고, 그 협회 회장으로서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 제가 이 협회를 하게 된 동기는 하려고 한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이 노가다판에서 저도 제관사를 하나에 뛰면서 하고 있으면서 이제 이런 일자리 나눔, 찬조 뭐 나눔 그런 의도로 서로 일자리 나눔을 주목적으로 이 협회를 하게 되었습니다. 하게 되었고 지금도 그렇게 운영하고 있고, 지금 한지에 벌써 용접협회부터 시작해서 제관협회까지 10년이 넘었습니다. 잘 모르는 사람도 많고, 이게 이제 이 제관 역사가 오래됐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모든 이 사물이나 형태 이런 게 다 제관에 포함되거든요. 일반적으로 뭐 간단하게 탁자 이런 것도 이거 만들고 하는 것도 다 제관이죠. 이것도 제관인데 단지 쇠로 연결 안 돼 있고 탁자가 나무로만 됐다 보니 이게 쇠로 제작한다 하면 이것도 하나의 제관입니다. 모든 게 다 제관인데 이제 세월이 지나고 요즘 IT 시대 아닙니까? IT 시대지만 사람들이 잘 모르고 또 그래도 이제 옛날에 구시대적으로 또 그 기술자들이나 아직까지 지금 4, 50년 세대, 4, 50 세대, 60년 세대들이 아직까지 이 제관 기술회가 이 먹고 사는 사람들이 돈도 많이 벌고 공장도 많이 짓고 회사 사장도 많이 됐습니다. 많이 되고 했는데 이제 그런 거를 일일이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좀 뭐 하지만 이제 이렇게 홍보차 제가 대표로 그냥 나와서 이렇게 광고를 하는 겁니다.